지난 화요일 날 우리 교회에서 시찰회가 있었어요. 목사님, 사모님들이 오셔서 우리 교회를 시찰하고 또 이제 끝난 후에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이제 회의하고 이제 식당으로 식사하러 가는데 제가 마침 차가 없어서 다른 분의 차를 좀 얻어 탔어요. 근데 그 목사님이 운전을 하는 중에 저한테 뜬금없이 그러는 거예요. 목사님, 예? 3년보다 깊어졌어요. 그래서 순간 저도 모르게 그러면 주름도 많이 생겼고 흰머리도 많이 생겼죠. 제가 그렇게 대답을 했지만 무슨 뜻인지 알지요. 그러면서 제가 스스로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제가 진짜 3년 전보다 깊어졌을까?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아닌 것 같았어요. 그런데 한 가지 한 가지 더 말씀을 좀 더 깊이 보고 싶고 또 깊이 연구하고 싶고 또 그런 것은 많아진 것 같아요. 여러분, 제가 뭐 자랑하려는 것은 아니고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특히 신앙생활함에 있어서 흔들리지 않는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는요, 말씀이 여러분 삶의 단단한 반석이요 기초가 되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한결같은 신앙 참 좋은데요. 잠언서 말씀 보면, 이사야 말씀 보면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주께서 심지가 견고한 자를 평강하고 평강하도록 지키시리니 이는 그가 주를 신뢰함이니이다. 아멘. 심지가 견고한 자가 곧 한결같은 사람을 말하죠. 여러분, 한결같은 자에게 주시는 은혜가 평강으로 인도하시고 또 지켜주시고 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한결같은 은혜가 여러분 안에 있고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 때문에 상황이 어떠할지라도 그 평강을 뺏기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정말 중요한 것은 이 말씀에 잘 뿌리를 내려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것이 우리의 솔직한 고백이에요. 여러분 어떤가요? 정말 말씀에 잘 뿌리를 내려서 바람이 불고 또 비가 오고 창수가 나도 흔들지 않습니까? 그러면 정말 잘 하시는 것이고요. 여러분들은 축복의 사람입니다. 그런데 대부분은 흔들지 않기를 소망하지만 실제로는 그렇게 되지 못해서 안타까운 것이 많이 있는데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가 지금 금요일마다 사도행전을 계속 읽고 있는데요. 오늘 20장을 이제 읽게 되었어요. 20장 이제 19장 후반부에도 말씀이 관련된 말씀이고요. 오늘 여기 20장 초반부에도 역시 말씀의 은혜에 관련돼서 말을 하고 있는 건데요.
이 말씀의 은혜가 얼마나 깊었는지 그 말씀을 전하는 자도 또 듣는 자도 밤이 깊은지 모르고 계속 말씀을 듣기도 하고 전하기도 했어요. 이 보기에 따라서 이 본문이요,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기도 하고 받기도 하더라고요. 어떤 사람은요, 이 말씀을 간혹 말씀을 들을 때 졸면 안 돼, 졸면 떨어져 죽어, 이렇게 말하시는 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또 어떤 사람, 아니 오죽했으면 졸겠습니까? 말씀을 졸게 했으니까 졸지요, 이렇게 말하시는 분도 있어요. 이게 둘 다 상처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사실 이게 설교 중에 졸았다가 핵심이 아니에요. 말씀의 은혜가 얼마나 컸나, 이 에피소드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고 있는 말씀인데요. 오늘 본문은 바울이 3차 전도여행 중에 에베소에서 3년간 이제 열심히 제자 훈련하고 예루살렘으로 떠나게 마음먹고 이제 갔어요. 그러다가 이제 드로아 이르렀을 때 일어난 일인데, 여러분 중간쯤 보면 에베소 보이나요? 에베소. 예, 에베소. 죄송한 얘기지만 산부인과 의사들이 제일 좋아하는 성경이라고 하죠. <laughs> 네, 에베소. 어쨌든 간에 에베소에서 있다가 드로아, 예, 드로아에 머물러서 지금 이제 일어났던 일이에요. 근데 여기서 일주일 있다가 이제 내일 떠나는 그날이 바로 오늘 주일인데요. 20절에 이렇게 시작하고 있죠. 그 주간에 20장 7절에 그 주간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 주간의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바울이 이튿날 떠나고자 하여 말을 밤중까지 계속하매. 그 주간의 첫날, 한 주간에 있었죠. 첫날 이제 첫날 다 지나고 첫날이라고 하는 것은 주일을 말하는 거예요. 떡을 뗐다는 것은 성찬. 이 당시에 성찬이라는 말이 없었고 떡을 떼는 것이 보통 성찬을 말합니다. 그런데요, 그들에게 말씀을 전하는데 밤새, 밤중까지 계속했다는 거예요. 예, 이제 바울의 입장에서 내일은 떠나야 돼요. 내일은 떠나야 돼서 언제 다시 올지 모르는 그런 상황이 있기 때문에 한 말씀이라도 더 가르쳐주고 싶고 한 말씀이라도 더 알려주고 싶어서 정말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그 드로아 지방에서 말씀을 전하다 보니 이게 밤이 깊은 거예요. 그런데 그때 뭔 일이 벌어지죠? 사고가 났습니다. 무슨 사고예요? 아마 사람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그리고 불도 많이 켜서 공기가 탁했는지 창문을 확 열고 어떤 청년, 이름이 뭐죠? 유씨죠. 유두고, 그죠? 유지라는 청년이 그 창문에 걸터 앉아가 그만 떨어져 버린 거예요. 떨어져 버렸는데 어떻게 됐더라? 죽었더라. 여러분, 사도행전을 누가 썼을까요? 누가가 썼어요. 그리고 누가복음도 누가가 썼는데요. 누가복음의 직업이 뭐죠? 의사예요. 의사. 의사가 보니 죽었다는 거예요. 완전히 죽은 거예요. 네.
그런데 이 바울의 입장에서는 얼마나 놀랬겠습니까? 깜짝 놀라서 내려가서 즉각적으로 이 유두고의 몸을 덮고 그리고 그를 끌어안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 유두고를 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살려주시옵소서라고 기도했더니 정말 하나님께서 살려주었죠. 우리 10절 말씀 볼까요? 시작. 바울이 내려가서 그 위에 엎드려 그 몸을 안고 말하되 떠들지 말라, 생명이 그에게 있다 하고. 네, 유두고는 정말 잘 됐죠. 살아났으니까 살아났고, 그리고 그렇게 해서 이제 무사히 예배는 마쳤고 그 일 때문에 많은 분들이 위로를 받아요. 12절 다 같이요. 시작. 사람들이 살아난 청년을 데리고 가서 적지 않게 무엇을 위로를 받았다라는 거예요. 위로를 받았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도 이런 기적을 통해서 또 이런 은혜를 통해서 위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위로는 뭐예요? 살아나는 거예요. 다운된 사람이 살아나는 거예요. 그죠? 예, 여러분 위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무엇일까? 그것은요, 우리로 하여금 더 깊은 말씀의 은혜의 자리로 들어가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자, 한번 따라볼까요? 말씀의 은혜의 자리로 들어가. 여러분 들어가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단순히 유두고가 살아났다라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유두고를 통해서, 이 유두고 사건을 통해서 말씀의 얼마나 큰 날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도행전을 보면 이들은 밤이 새도록 듣고 싶은 말씀, 또 밤이 새도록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밤이 새도록 듣고 또 전하고, 그래서 밤이 새도록 찬송하고 밤이 새도록 기도했어요. 얼마나 말씀이 좋았으면 그랬을까? 4절에 보면요, 많은 사람이 이름이 등장해요. 4절 볼까요? 누구누구 있는지. 시작. 아시아까지가 함께 가는 자는 베레아 사람 부로의 아들 소바더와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와 세군도와 더베 사람 가이오와 및 디모데와 아시아 사람 두기고와 드로비모라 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대체 뭐하는 사람들이 있을까? 1차적으로요, 바울과 같이 헌금을 이제 여행을 하면서 모은 것을 예루살렘 교회에 갖다 주려고 함께 동행했던 사람이에요. 근데요, 단순히 성금을 전달해주는 전달자로 끝난 것이 아니라 그들이 사실은요, 말씀에 헌신된 자들이었습니다. 말씀을 전하는 일에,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는 일에 그들이 목숨을 내놓은 사람이에요. 여러분요, 이 목숨을 내놓았다는 그 자체가요, 그 사람에게 다가오는 그 강도는요, 엄청나요. 엄청나요. 내가 이 일에 목숨을 걸 거야 하는 거하고요, 내가 그냥 이 일을 할 거야 하고 달라요. 그 사람의 마음 자세하고 그 사람의 그 행동하고 달라요. 이 사람은 정말 뭐 말씀을 가르치고 말씀을 전하는 그 일에 목숨을 걸고 이렇게 함께 간 거예요. 그만큼 말씀이 좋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런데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뭐냐? 오늘 이 성경을 읽고 있는 우리에게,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 예배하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뭘 요구하시느냐? 우리의 심령에 말씀의 부흥이 일어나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심령에 말씀의 부흥이 일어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의 부흥이 식어졌다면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의 부흥이 일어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그 말씀을 기대하고 그 말씀을 정말 가까이해서 내 삭막한 심령이 따뜻해지고, 그래서 그 심령의 마음의 말씀이 불타올라서 말씀을 통해서 정말 생명이 생기가 살아나고 돋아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난 3월 7일 날 우리 교회 이제 영적 성장을 위한 철야 기도의 첫날로 강사 강희근 목사님께서 오셨잖아요. 이제 11시 반까지 말씀을 전해 주셔서 제가 속으로 좀 걱정을 했어요. 우리 성도들이 좀 힘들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근데요, 저는요 그렇게 생각했는데 반응을 보니까 좋았다. 시간 간 줄 몰랐다. 너무나도 은혜로웠다. 그런 분을 많이 제가 듣게 되었어요. 야, 이게 내 생각하고 하나님의 역사로 다르구나 그런 생각을 했는데요. 여러분, 말씀의 은혜가 있으면요, 사실 설교 끝나는 것이 고통스러워요. 이게 무슨 말인가? 실제로 어느 권사님이 그랬어요. 목사님, 제가요 한참 은혜를 받고 정말 교회가 부흥할 때 목사님의 설교가 꿀성이처럼 달았대요. 그리고 끝나는 시간이 너무나도 고통스러웠대요. 여러분, 이해가 됩니까? 이해가 안 됩니까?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여러분, 재미있는 연속극을 보는데 끝날 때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요? 좀 더 했으면 좋겠어요? 어떤 거예요? 솔직히 얘기하세요. 아, 벌써 끝나나? 벌써 끝나? 고통스럽지요? 고통스럽까지는 아닌가? 네. 어쨌든 간에 되게 아쉬워하잖아요. 그 마음이에요. 여러분, 벌써 끝나? 내 심령에 부흥이 올 때 설교를 듣는 것이 정말 간절해지고, 설교를 정말 들을 때 꿀성처럼 들게 되고, 여러분 이런 모습들이 회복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중국이나요, 또는 이제 해외 오지에 나간 선교사들의 공통적인 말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 말씀을 듣는 시간, 말씀을 전해주는 시간을 좀 늘려달라는 거예요. 강영 목사님도 그러시더라고요. 자기가 이제 어느 지역에 초청을 받아서 갔는데 선교지에 원래는 이제 1시간을 말씀을 전하기로 했는데요. 얼마나 마음들이 막 말씀을 잘 받아들이고 잘 듣는지 무려 계속해달라고 해서 4시간 동안 했다, 하루에.
여러분 안 놀래죠? 하루에 4시간을 들었대요. 됐어요 이제. <laughs> 여러분 그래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나라는요, 내용과 상관없이 짧게 짧게 간단하게 이걸 원하더라고요. 여러분, 우리 삶에 정말 중요한 것이 뭐냐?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말씀이 우리의 인생을 바꿔놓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사람은 변하지 않는다고 그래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면 그 사람의 인격을 바꿔놓고 그 사람의 삶 전체를 바꿔놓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근데 사람들은요, 말씀을요 손으로 들고 다니는 건 잘해요. 요즘에 손에도 안 들고 다니더라고요. 다 놓고 다니더라고요. 여러분, 그런데 말씀을 읽지 않고요, 또 말씀을 읽는데 또 은혜 받으려고 하는데 시간을 내지 않으려고 그래요. 그래서 복을 받지 못하고 그래서 은혜 받지 못하는 이유가 거기 있지 않은가요? 가까이 있는 말씀을 묵상하고 배우는 일에 시간을 내지 않는 거예요. 오늘 지금 드로아에서 밤이 깊도록 이 바울이 중심에서 말씀 전하는 이유가 뭘까요? 그들이 예수를 만나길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를 만나면 그들이 예수의 생명으로 말미암아 그렇게 살아가기를 원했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정말 말씀의 심령의 부흥이, 여러분 심령의 말씀의 부흥이 정말 일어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이 꿀송이처럼 달고 말씀이 읽는 시간 너무 행복하고 그 말씀을 지켜나가는 것이 너무 좋고 기쁘고, 여러분 이런 모습들이 정말 다시 한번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면 우리 어떻게 하는 것이 말씀의 부흥이 일어날 것인가? 첫째는요, 저를 한번 따라볼까요? 말씀을 섭취해야 된다. 제가 멘토링 교육을 하는데 거기 안에 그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말씀을 성취하는 5가지 방법이 있대요. 손가락 5가지 했는데요. 자, 한번 따라볼까요? 첫째, 자, 뭘까요? 듣기, 읽기, 공부하기, 암송하기, 묵상하기. 다 하셔서 여러분 말씀을 섭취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요, 말씀을 듣는 데는 많이 익숙해져요. 그래서 거기에서 은혜를 받고 이런 일은 익숙한데 실제로 보면 말씀을 공부하고 또 묵상하고 그런 분들은 좀 적어요. 여러분, 말씀을 듣는 것만으로도 우리가 충분히 세상을 이길 수 있다? 안 돼요. 여러분, 세상에 얼마나 우리가 상황 속에서 부딪히는 일이 많습니까? 그 상황 속에서 늘 목사가 가서 말씀을 들고 가르치고 은혜를 주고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여러분, 이 험악한 세상에서, 녹록지 않은 세상에서 내가 쓰러지지 않고 상황 속에 넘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요, 내가 스스로 말씀을 읽고 또 그 말씀을 듣고 듣는 뿐만 아니라 묵상하면서 그 말씀이 내 안에서 살아있게끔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아는지 모르겠지만 미국 옐로스톤 국립묘지에는요, 매년 봄이 되면 죽은 곰을 처리하는데 너무 바쁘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겨울 전에 사람들이 계속 공원에 와가지고 곰에게 먹이를 주는 거예요. 먹이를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곰들이 이제 사람들이 먹는 먹이에 너무 익숙하다 보니까 거의 안내 표지판에 뭐라 했냐, 이렇게 써있대요. 곰에게 먹이를 주지 마세요. 그랬다는 거예요. 곰에게 먹이를 주지 마세요. 여러분, 먹이를 주다가 겨울 돼서 먹이가 없으니까 이들이 찾아 나서서 어디 가서 이제 먹이를 찾아야 되는데 그걸 못하니까 다 죽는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맨날 설교 시간에 듣는 말씀으로 우리가 살아간다면요, 우리는 세상에서 정말 여러분 어떤 때는 쓰러질 수밖에 없고 시험 들 수밖에 없고 넘어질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진짜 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넘어지지 않고 승리하고 쓰러지지 않고 이기고 낙심하지 않고 낙담하지 않고 여러분 언제나 당당할 수 있는 길은 늘 살아 역사하시는 말씀이 내 안에 머물러 있게 하고 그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말씀이 내 심령 속에서 살아 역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살아 역사하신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여러분 안에 역사하기를 주 여러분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지만 말씀도 우리 가운데 살아 역사하도록 늘 말씀을 섭취하고 그 말씀을 그냥 듣는 것만 머물르지 아니하고 여러분 말씀을 가까이 하기를 주 여러분 축복합니다. 저는요, 밥을요 하루에 한 끼라도 안 먹으면 힘들어요. 그래서 꼭 하루에 한 끼 이상은 먹어요. 오늘 저녁에도 너무 맛있는 무슨 밥일까요? 어떻게 알았어요? 네, 비빔밥을 주셔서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여러분요, 제가 문득 밥을 먹으면서 어느 날 이런 생각을 들어요. 주기도문에 보니까 오늘 우리에게 무슨 양식을 주옵시고, 야, 이 일용할 양식이요 없으면요 우리는 금방 쓰러지고 금방 넘어지더라. 순간 이 일용할 양식이 먹는 양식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도 일용할 양식이더라고요. 여러분, 하루하루 하나님께서 주실 양식이 우리에게 있는 줄 믿습니다. 근데 주일날 한 번만 듣고 끝나버리면 여러분 나머지 6일 동안 무슨 양식을 먹어요? 세상 양식 먹을 수밖에 없잖아요. 여러분, 내 양식밖에 먹을 수밖에 없잖아요. 여러분, 하루하루에 주실 말씀, 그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암송하고 또 공부하는 이 말씀 섭취하는 일에 여러분 어떤 때보다도 힘쓰고 노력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가운데 살아나 심령이 부흥하기를 주 여러분 축복합니다. 주님은 이렇게 말씀했어요. 마태복음 4장 4절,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니라. 우리를 살아가게 하는 두 가지 양식이 있는데 첫째는 뭐라고요? 떡. 여러분 떡 좋아하시죠?
제가 떡을 좋아한다니까요. 우리 권사님들이 틈만 있으면 냉동실에 채워놔가지고요. 저걸 어떻게 다 먹나 지금 궁금해 죽겠어요. 여러분, 그 다음에 우리가 살아야 할 것이 뭐냐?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바라옵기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을 살아 움직이게 하는 강력한 양식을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 우리가 중요한 건데요. 여러분, 우리 심령의 말씀이 부흥이 일어나게 하려면요, 이게 진짜 중요해요. 뭐냐? 말씀을 내 삶 가운데 적용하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을 듣고 읽고 묵상하면요, 반드시 은혜가 오는데요. 그런데 그 속에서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있는데 그게 뭐냐? 적용이에요. 받은 대로 살아보는 거예요. 여러분, D.L. 무디 목사님 아시죠? 유명한 목사님이잖아요. 그분이 가지고 있는 성경책에 보면요, 이런 표시가 가끔씩 있대요. 아니, 많이 있대요. TNP라고. 뭐냐? Test and Prove. 다시 말해서 말씀을 읽어보면서 읽다가 감동이 오면요, 그 감동이 오는 말씀을 한번 정말인지 테스트했다는 거예요. 테스트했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테스트했다는 것은 뭡니까? 살아봤다는 거예요. 믿어봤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말씀이 진짜구나라는 것을 증명해냈다는 거예요. 야, 그러면요, 그 목사님에게 그 말씀이 얼마나 힘이 됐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평생 살아가는 인생입니다. 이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실제라고 느꼈던 적이 얼마나 있냐 이거예요. 내 말씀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 가운데 얼마나 실제했는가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는 실제 같고 들을 때는 실제 같고 공부할 때는 실제 같은데 내 삶의 순간순간에 그 말씀이 실제였는가는요, 내가 그 말씀대로 살아볼 때 그게 가능하더라고요. 여러분, 말씀을 그저 아는 것도 좋은데요, 말씀을 사람들이 많이 들어요. 근데 그 말씀이 내 삶 속에 왜 감동이 안 되느냐? 이유는 하나더라고요. 내가 그 말씀대로 살아보지 못했기 때문에, 살아내서 증명하지 못했기 때문에 감동이 오는지 않아요. 여러분, 사람이 절박하면요, 산다고 하면요, 사는 방법이 있다고 하면요, 그 방법을 다 하고 싶은 욕망이 다 있어요. 정말 아파 본 사람은요, 아픈 사람을 이해하게 돼요. 이게 아픈 사람을 위로한다고 해놓고 잘못 말하면 오히려 그 사람에게 상처를 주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여러분, 어떤 때는요, 아픈 사람한테 그저 같이 있어만 줘도 그게 위로가 되더라고요. 제가 한참 아팠을 때 제가 정말 말씀 붙들었던 적이 있는데 그 말씀이 하나가 뭐냐, 특히 베드로전서 2장 24절 말씀이에요.
이 말씀이잖아요. 친히 다 함께 읽고 시작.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제가 맨 마지막 줄, 그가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음으로 양심 많은 나음을 얻었다, 이 말씀을 얼마나 선포했는지 몰라요. 야, 선포할 때마다 힘이 팍팍 나고요. 선포할 때마다 막 능력이 나타난 것 같고요. 그래서 새 힘이 막 나오더라고요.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양심 많은 나음을 얻었습니다. 선포했습니다. 막 선포했습니다. 그랬더니 참 회복이나 빨라지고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우리가 이번에 3월에 돼가지고 이제 각 가정마다 심방을 하고 있는데요. 심방하는 가정마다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몰라요. 근데 제가요, 어느 집에 갔다가 제가요 은혜를 받고 한 집이 있어요. 제가 이제 3월에 주제를 오늘 내게 필요한 힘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3월 내내 지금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요. 그 말씀 매주마다 드린 말씀을 다 외우고 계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혹시 여러분 외우고 계시죠? 외우고 계시죠? 김병관 집사님 외우고 계시죠? 이 말씀을 외우고 계시더라고요. 여러분 3월 첫째 제가 이제 이 말씀을 했잖아요. 신명기 33장 25절에 보니 시작, 내가 사는 날을 따라서 능력이 있으리라. 신명기 33장 말씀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주에 뭐 했습니까? 예, 뭐 했는지는 기억하실 텐데 여러분 역대상 16장 시작, 시작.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아멘. 예, 그리고 지난주에 혹시 기억나시죠? 느헤미야 8장 10절 시작. 여호와로 기뻐하는 것이. 아멘. 여러분 너무 겸손하셔가지고 알아도 몰란 책. 예, 여러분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죄송한 얘기를 하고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정말 죄송한 얘기인데 우리는요 얼마 안 가서 말씀을 듣고 싶어도 듣지 못하고 읽고 싶어도 읽지 못하는 시간이 와요. 다리가 아파서 예배 드리러 나오고 싶어도 힘들어서 못 나오고요. 말씀대로 살아보고 싶어도요 살아보지 못할 시간이 올 수가 있어요. 아니, 와요. 제가요 오늘 저녁에 저녁 먹기 전에 저는요 평생 이런 체험을 처음 해봤어요. 진짜로요.
갑자기 눈이 안 보이는 거예요. 눈이 안 보이는 거예요. 제가 이런 얘기 하면 예람이가 제일 놀랐는데 눈이 안 보이는 거예요. 이게 원고를 보니까 어지러운 게 아니라 이 글씨가 여러 가지 보이는 거예요. 여러 가지. 초점을 못 맞추겠는 거예요. 이게 모니터를 봐도 성경을 봐도 그래서 눈을 감고 했어. 내가 이 말을 하려고 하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체험시키는구나. 주님, 주여 능력의 손으로 나를 만져 주옵소서. 계속 기도하면서 있는데 눈 떴다 감았다 떴다 감았다 안 보이는 거예요. 잘. 이렇게 글씨도 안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의 얼굴, 예쁜 얼굴도 오늘 못 볼 줄 알았어요. 그렇게 한참 있다가요, 이게 점점점 보이기 시작하더니 저녁 먹을 때 되니까 다 보이더라고요. 저 무슨 병이 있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이 전주 제가 잠깐이지만 야, 보고 싶어도 보지 못할 때가 있겠고, 읽고 싶어도 읽지 못할 때가 있겠고, 암송하고 싶어도 암송이 안 되는 때가 있겠고, 정말 예배 드리고 싶어도 예배 드리고 싶지 못할 때가 올 것이고, 말씀대로 살고 싶어도 살지 못할 때가 곧 올 것이구나. 그런 생각하면서 지금 나에게 주어진 시간, 지금 나에게 주어진 환경을 통해서 살아 역사하신 말씀을 내가 듣고 읽고 그 말씀을 섭취해서, 그리고 그 말씀이 내 삶 가운데 능력이 되어서 정말 내 심령에 부흥이 일어나야 할 때가 지금이구나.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그 말씀이 내 삶 가운데 살아 역사하는 것이 돼서 말씀을 증명해내야 할 때가 바로 지금이구나 라는 것을 실감나게 느꼈던 시간이 바로 아까였어요. 여러분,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음성을 들어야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하시죠? 음성 듣기를 원하시는 분들, 여러분 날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음성을 들려주는 방법이 여러 가지 있지요. 예, 꿈을 통해서, 환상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사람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여러 가지 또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음성을 들려주십니다. 여러분, 그 음성을 오늘 듣길 바랍니다. 특별히 우리 심령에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너희들 심령에 말씀의 부흥이 일어나길 원한다. 여러분, 이 말씀을 듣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말씀을 사모하시고 그 말씀이 내 삶의 기초가 되고 반석이 되어서 여러분 말씀 때문에 능력 얻고 치료되고 회복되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사랑하는 한마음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 무디 목사님처럼 TMP를 뭐 그냥 한번 테스트해보고 한번 증명해보겠다, 이걸 한번 적어보시면서 살아보십시오. 그러면 정말 날마다 순간마다 일상에서 주님을 만나게 되어지고 능력 있는 말씀이 실제가 된 것을 실제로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길 원하십니까? 여러분 정말 원하십니까? 하나님 만날 줄 믿습니다. 어떻게 만나느냐? 이렇게 하더라고요. 여러분, 요한복음 14장 21절 말씀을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야, 여러분 여기 답이 있지 않습니까? 누구에게 나를 나타낸다고 했습니까? 나를 사랑하는 자. 사랑한 자는 누굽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자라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을 한번 내 삶 가운데 지켜보시고 한번 적용해 보실 때 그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모든 순간이 될 줄 믿습니다. 인격적으로요 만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가까이 계시고요 아주 가까이 계시는데 어디 계십니까? 하나님 가까이 계신데 어디 계십니까? 내 안에 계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아니하시고 그 말씀 가운데에서 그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진정 치료 회복과 부흥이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